2025년 9월 30일 기준으로 솔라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가 29만 9천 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약 마이너스 1.52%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고점은 30만 5천 원, 저점은 29만 8천 원을 기록했는데 단기적으로는 고점 돌파 실패 이후 조정 흐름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상승 추세 속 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솔라나는 지난 몇 달간 꾸준히 점을 높이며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7월 이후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매수세가 다시 붙었고 9월엔 한때 35만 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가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확인시켜 주었죠. 다만 최근엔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28만 원대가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 단기 저항은 32만 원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 관련 이슈들을 살펴보면 네트워크 확장성과 디파이 생태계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큽니다. 솔라나는 이미 초당 거래 처리 속도에서 강점을 입증했고 최근 들어서는 이더리움 대비 수수료 경쟁력까지 강조되면서 다양한 디앱 프로젝트들이 솔라나 체인으로 이동하거나 멀티체인 전략에 솔라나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NFT 및 게임 파트너십 확장이 솔라나의 생태계 확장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솔라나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증가와 디파이 총 예치금 TVL 확대입니다. 시장에서 안정적인 자금 흐름이 확보된다는 것은 네트워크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의미이고 이는 장기적으로 토큰 가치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을 비롯한 주요 금융기관들이 블록체인 인프라 활용 논의에서 솔라나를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실사용 사례 확대라는 점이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솔라나는 과거 몇 차례 네트워크 다운 문제가 있었고 여전히 안정성 부분에서는 완벽하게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지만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고 검증자 수 확충과 거버넌스 구조 강화로 불안 요소를 줄이려는 방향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매크로 환경, 특히 미국 금리 기조나 달러 강세 흐름이 코인 시장 전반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함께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솔라나는 현재 가격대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중장기 상승 흐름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는 개인별 투자 성향과 전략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특정 가격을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보유자 관점에서 더 구체적인 분석과 대응 전략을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면 솔라나는 여전히 이더리움 대안 체인이라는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는 이미 입증된 경쟁력이죠. 여기에 멀티체인 환경이 자리 잡아가면서 특정 체인 하나가 모든 것을 독점하던 과거와 달리 공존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솔라나는 점점 더 많은 파트너십과 실사용 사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 성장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고 판단됩니다.
결국 단기적인 등락에 흔들리기보다는 솔라나가 보여주고 있는 구조적 성장 방향성에 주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생태계 확장, 글로벌 파트너십이라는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순간 솔라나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유자라면 지금 구간에서 전략적인 대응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반드시 개별적인 투자 계획에 맞는 타점을 확인한 후 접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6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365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24시간, 주 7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5분 만에 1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30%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40% 매수, 여기서 50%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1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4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65일 급등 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1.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